특금법 개정안에 따라서 이 국내 암호화폐 거래소들이 금융당국의 규제 안에 포함되고 있지만 여전히 암호화폐가 상장할 때마다 급등락을 반복하는 상장빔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 상장빔을 노리는 투자자도 나타나는 등 이 피해가 우려되고 있는데요. 최근에 암호화폐 거래소 업비트에는 에이브와 또 1인치 네트워크가 상장됐습니다. 문제는 상장하자마자 엄청난 등락폭을 보였다는 건데요. 특금법 개정안에 따른 암호화폐 사업자 신고가 이뤄지면서 이전과 같은 변동성은 줄어들 것이란 기대가 있었습니다. 이 암호화폐를 매매하는 투자자들의 신원을 수집해야 하는 고객의 확인 제도를 시행하면 출처가 불분명한 자금이 시장에 유입될 가능성이 줄기 때문인데요. 그럼에도 암호화폐가 상장하자마자 급등하는 이 소위 상장빔 현상은 최근에도 계속 발생하고 있어서 개인 투자자들의 주의가 당부되고 있습니다.